거대한 코인 시장을 움직이는 다양한 거래소의 거짓 정보와 투자지를 현혹하는 여러 가지 상황을 알아보았습니다. 커뮤니티 거래소는 대금이 소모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이벤트와 마케팅 전략을 통해 투자자들을 현혹하는 이벤트가 자주 있습니다. 거래소는 새로운 의미의 airdrop과 presale을 대대적으로 홍보하여 투자자들의 관심을 거래량을 위클리적으로 늘립니다. 예를 들어 11월 중 DEX 플랫폼이 거래하는 것과 같은 적은 규모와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며 커뮤니티 기대감이 높아지는 축하가 있습니다. 거래소는 사용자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보상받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선물을 적극적으로 제공합니다. 보상 트레이딩 대회나 거래 게임 목표 달성률 보상기 등을 배치해 초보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참가자도 확인됩니다. 투자자에게 높은 수익을 소수 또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과장된 광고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래소는 실제 거래량에 비해 매우 낮은 부풀려진 거래 활성화 부분 구성을 광고하여 외부 투자자를 현혹합니다. 유명 crypto 인플루언서들과 함께해 좋은 리뷰나 긍정적인 전망만 전달하고 알리는 정보는 사랑하는 식으로 편향된 마케팅을 펼치도록 기도합니다. SNS상에서 빠른 확산과 과장된 바이럴 효과를 통해 투자 심리를 관개하는 참가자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거래소는 종종 텔레그램, 디스코드 등에서 인위적으로 활성화된 가짜 커뮤니티를 운영하며 투자자 신뢰를 강화한다고 홍보합니다. 또한 보상받은 것에 대해 후회할 책임이 있습니다. 거래소는 거래 대금 부족에도 불구하고 airdrop, presale, 비트화 보상 프로그램, 게임화된 이벤트 등을 통해 투자자를 끌어들이려고 노력합니다. 허위 광고, 과장된 수익 부분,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위한 편향 정보 제공, 가짜 커뮤니티 운영 등이 현혹 도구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초보 투자자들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도록 투자를 유도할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